일단은 계시면 좋은 거니까.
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예, 누수 때문에 왔습니다.
예.
네네.
아, 잠깐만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.
아이고,
아, 네. 뭐, 이쪽에서 보시는 게 더
아니, 여기서 오는 게 더 잘 보일 수도 있지.
와,
어?
여기에서
그래?
와, 여기 진짜 식물원이네요.
응, 응.
우와, 대단하시네.
야, 지금 어떻게 이렇게 기르시고?
근데 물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몇 번을 짜냈거든요, 지금?
예.
아, 여기 밑에 젖었는데?
젖었네.
네, 젖었, 여기.
여기 거기 젖었어요. 물이 흘러가지고.
예.
근데 여기
이거 신발, 신발.
예.
물이 여러 군데서 떨어져.
이쪽에서 그러니까
여기서도 떨어지고, 저쪽에서도 떨어지는데?
여기 지금 이렇게 물이, 예, 여기 다 줄줄이
아, 쭉쭉 나오네요.
아니, 거기가 아니라 여기서도 떨어져요.
쫙 나와요. 아, 그러니까 다 줄줄이 다 나온다고 물이.
아, 창틀로도 나오네요.
네, 계속.
저 안쪽도 나오고 창틀이 다 전체적으로 다 나와요.
예.
아, 여기 젖은 게 그거인가 보구나.
예.
물을 여기 이거 계속 짜냈거든요?
아, 이 물도 지금 누수된 물인 거예요?
그래도 계속 나와서. 아, 이거는 제가 약간 닦았는데 계속 여기까지 흘렀어요.
아,
그 정도 많이 나온 건 아니고요.
예.
여기가 차면 이제 넘쳐.
예.
여기로 넘치고 넘쳐.
아, 예, 예, 예.
그래갖고 여기가 막 곰팡이도 나고 막.
아, 일단은 올라가 보겠습니다.
매트리스까지 다 젖어버려가지고.
언제부터 새기 시작했어요?
이게 저희도 발견한 지는 어제 발견했거든요.
이게
근데 이게 넘쳐서 흐를 정도였으니까 그 전부터 나왔단 말이죠.
예, 어제요. 아, 여기 물이 넘치고 나서 아셨구나.
예.
이래갖고 이게 다 젖었거든요.
아,
창문을 닫아놓고 쓰니까
그래갖고 매트리스가.
아, 예.
몰랐는데 매트리스가 젖어가지고 알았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올라가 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왜 그런, 대충 아세요?
아, 예, 검사해봐야죠.
아, 검색해봐요?
예, 보일러에서 배관 검사 한번 해보고요.
네.
그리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
아, 일단은 윗집으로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, 온수 배관의 압력을 넣었습니다. 잘 잡힙니다. 꼼짝없이 잘 잡히는데. 냉수하고 난방까지 다 걸어볼 겁니다. 그게 아니라면 뭐 비겠지. 아, 근데 비면은 벌써 떨어지고도 남았어야 됐는데. 아, 또 그랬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몰랐다가 알게 된 거지. 그 물이 차오른 다음에 흐른 다음에 알아내셨다고 하니까, 예, 이렇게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비 때문에 뚝뚝 떨어졌던 것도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 일단은 검사부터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냉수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아, 냉수 배관의 압력을 넣었습니다. 압력이 빠집니다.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냉수배관의 압력이 빠져가지고 한번 여기 와봤어요. 얘 되게 의심이 되는데 이거 봐, 다 썩었죠. 이게 지금 이게 녹슨 게 아니고 여기서 물이 지금 나오는 거고, 이거 철사입니다. 철사. 고정시키려고 철사 박아놓은 것 같아요. 누수음이 들리지는 않는데 여기서 물이 나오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손 만지니까 예, 물이 나옵니다. 여기 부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탐지기 갖고 올 필요 없이 그냥 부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안쪽 상황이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기울어져 있어요. 또 아래로. 이거 보면 이게 평면인데 이게 수도꼭지가 아래를 향해 있잖아. 이게 좀 기울어졌어요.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거 봐. 요놈 뭐가 문제가 있어 보여요. 검사 전에 아, 요거 문제 있어 보이네요 했는데 예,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온수부터 넣은 거는 온수가 압도적으로 많이 터지니까 그래서 온수를 먼저 넣어봤고요. 일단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앞에를 살짝 깨봤습니다. 연결부속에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. 뚝뚝뚝뚝 떨어집니다. 지금 압력 넣어놓은 상태입니다. 예, 끝라인이라 가지고 예, 누수음보다는 물이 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옛날에 리모델링 할 때 이렇게 배관을 빼놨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쓸 수가 있나? 일자로 세워줬어야지. 근데 이거 일자로 세우려면은 뒤에서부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할 때 제대로 하지. 이거 무조건 기울일 수밖에 없는 구조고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네. 벽을 좀 더 깨가지고 어떻게 배관을 엘보 써서 올려줄까? 한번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각도가 나올지. 왜냐면 길이를 해서 엘보를 써서 넣으면은 벽을 더 깨야 되고, 더 깨도 각도가 나올지 모르겠네요. 위로 세울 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넓게 깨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수리는 다 해드렸습니다. 수도꼭지도 일자로 잘 놔드렸고, 압력은 4kg에 나와놨습니다. 4kg. 예, 그냥 시멘트로 마감해드리는 것보다 백시멘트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백시멘트로 마감해드릴 거고, 압력은 4kg에 정확히 잘 유지됩니다. 이제 장비 좀 정리할 때까지 걸어놓고 압력 잘 유지하면은 백시멘트로 마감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수리는 다 해드렸습니다. 청소도 전부 다 깔끔하게 다 해드렸고, 예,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